아니야, 아까 얘가 처음부터 두, 아니, 두 봉지를 꺼내서 그래.
또 사면 되지 뭐. 그래.
한 봉지만 꺼내달라 했어.
어.
그래, 호준이가.
한 봉지만?
포맷이던데 읽는 건 얼마 하는데.
이거 구천 얼마 이러던데, 몇 봉에?
이것도 비쌀걸?
맞지?
오로라 불멍.
어, 그러니까.
오로라 불빛 맞죠?
쿠팡에 팔아.
어, 열 봉에 한 봉지 지금 천 원 뿌린 거야 언니가 지금.
야, 너도 뿌렸잖아.
천 원을 뿌린 거라고?
언니가 800원 뿌렸고
이야, 같이 물건을 보러 가냐, 약자. 이야, 어, 이야, 어?
내 200원 뿌렸어.
웃지 마라.
찍지 마라 이거 같은데.
찍고 있다 벌써 다 찍었다 내가 다 찍었다 어?
뭐야 찍지 마. 찍지 마라.
둘이 얘기하는 거 다 찍었다 내가 어?
찍지 마라.
어?
내가
니 뭔데?
니 언니는 언니고.
언니는 언니고 누나는 누나고 어?
야, 우리 저녁을 어떡하노, 그래.
저녁 뭐 집에 가서 알아서 먹지 뭐. 아까 근데 라면 먹었잖아.
아니 지금 어?
배 안 고프나?
배고프지?
근데 빨리 올 수 있는 게 뭐 있지?
나 배 하나도 안 고픈데.
근데
빨리 올 수 있는 거.
응.
이게 조금 애매한데 자꾸 찍고 있는 거야? 찍지 마라.
응.
하지 마라.
찍고 있다.
하지 마라 했다.
있는 그대로 한번 얘기해보자. 어? 그래.
김밥 이런 거 먹고 싶어.
김밥. 김밥이 더 맛있겠나? 아니면 통닭이 더 맛있겠나? 근데
여기,
언니 대답하지 마.
김밥은 배달하기 어렵잖아.
아무 대답하지 마. 찍고 있어. 대답하지 마.
왜? 그냥 이런 자유로운 대화도 괜찮아.
야, 김떡순 시킬까, 김떡순?
어? 그럼 가위바위보 지는 사람이 사오기 할까?
아니.
야, 배달의 민족이 있는데.
배달의 민족 배달하자 그럼. 아니면 떡볶이 세트 뭐 이런 거.
아, 좀 꺼.
떡볶이 사왔는데 우리 갖고 왔다고.
딱 이놈.
어?
이놈.
욕해 욕해.
뭐 욕해?
에이.
불멍 불 불 불 불 불멍으로 가 있어. 불멍으로 해서 얼굴 안 나와.
뭘.
지우야 그렇게 하면 위험해. 다쳐.
뭐 먹을래 그래? 떡볶이 있잖아.
저 불이 약해진 것 같지 않아?
그거 요리하자.
어.
떡볶이 우리 사왔거든.
저는 떡볶이는 정, 어, 빨리 언제 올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떡볶이를 요리를 하자 이거지.
아 뭐라는 거야?
내 갖고 왔어. 우리 갖고 왔어.
갖고 놨는데, 설거지가
선물 받아갖고 갖고 왔어 진짜. 설거지 내 할게. 내 떡볶이 해줄게.
퐁퐁도 없는데 설거지를 어떻게 한다는 거냐?
가면 뭐 퐁퐁
없어. 퐁퐁 있어. 아, 있어.
퐁퐁 있대. 그래.
여의도가 있겠지.
그 떡볶이 할래? 어떻게 할래?
어디, 어디 있는지 모르겠지만 있긴 있어.
아니야.
시키자 시키자 시키자.
아, 좀 꺼.
그럼 통닭 먹든가.
끄고 이야기해.
너도 떨지 말라고. 나 이러고 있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니, 옆에 있는 줄 알았어.
올리기만 올려봐.
어? 아 그런 거야? 어?
아, 이 바퀴를. 진짜.
우리 다 이래 받은 게 20년 지기 아이가 다.
아, 우리 신랑 양반이네.
아, 좀, 또 찍고 있어.
어?
에이씨, 이렇게 전부 다 이렇게 언니 욕 구사하게 해봐요.
다 찍고 있지, 다 찍고 있지.
얘라 이씨. 이,
이 십장생.
이 크레파스 같은 이 신발끈.
욕하면 안 돼요. 예. 어?
18세 크레파스 씨.
조카.
조카? 조카? 조카?
이런 조카 신발끈 같은.
어? 너 잘한다 은서. 이야, 씨. 맛깔나게 하네, 맛깔나게.
근데 되게 슬로우 모션이야.
어? 어? 어 그래, 맛깔나게 되게 잘하네.
생각해야 되거든.
어? 야, 어?
누가 검색하고 있나 지금 근데.
어, 내 이거 배달.